그림을 전혀 그려본 적이 없는 당신도 화가가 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원하는 그림을 뚝딱 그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당신도 화가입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Wrtn 앱 사용 방법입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받기 위해서는 Wrtn 앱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Wrtn 앱을 검색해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아이폰의 경우는 앱스토어를 사용하시면 되죠. 물론 구글에서 위에서 보이는 것 같은 주소를 통해서 포탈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의 앱 Wrtn을 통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Wrtn 앱을 열면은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 안내가 나오고 그 아래쪽에 에이아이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문자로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내가 원하는 바를 적으면 끝납니다. 그곳에 아주 오래된 소나무 그려줘라고 썼더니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에이아이가 그려준 아주 오래된 소나무 그림입니다. 또 호랑이 그려줘라고 했더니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구름 낀 지리산 그려줘라고 했더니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시골 풍경 그려줘라고 했더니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쓱싹 말입니다. Wrtn 앱에 인공지능에게 질의할 수 있는 것은 그림뿐만이 아닙니다. 알고 싶은 것을 모두 다 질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문자로 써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그러한 질의사항도 할 수가 있습니다. Wrtn 앱을 열고 내가 원하는 내용을 문자로 쓰면 쓱싹 그림을 그려주거나 정보를 알려줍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Wrtn 앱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스마트폰에서 Wrtn 앱을 다운받는 방법과 그 Wrtn 앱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앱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렸습니다. 플레이스토어의 검색창이 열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이 깜빡하는 커서가 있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앱 이름을 쓰면 되죠. 자, 써보겠습니다. 앱 이름이 Wrtn입니다. 이렇게 쓰면은 바로 아래쪽에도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이렇게 챗, Wrtn 이렇게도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을 바로 검색하면 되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보시면은 이 부분을, 여기에 이 부분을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관련된 앱들이 이렇게 쭉 뜹니다. 예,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아래쪽에 본 에이아이 챗, 챗, 아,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에 있는 오늘 말씀드릴 것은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이 앱입니다.
Wrtn 모두를 위한 AI 인공지능 포탈입니다. 이것은 현재 저는 설치됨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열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미 다운받아 놓았기 때문에 이것이 이렇게 표시됩니다. 만일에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열기 대신에 설치라고 표시됩니다. 설치라고 표시됩니다. 그러면 이 설치를 터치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이면은 조금 시간과 그리고 몇 가지 동의해야 될 사항들도 있게 됩니다. 그것을 하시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에서 저희같이 이미 다운받아져 있는 경우는 여기에 있는 이 열기를 터치해도 되지만은 기본 스마트폰의 바탕화면으로 돌아가면은 최근에 다운받아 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 내용들이 보입니다. 여기에 바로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바로 Wrtn 이렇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아, 이게 표시되고 이것을 터치하면 바로 열 수가 있습니다. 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에 바로 이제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내리죠. 변용도의 어시스턴트 해서 이미지를 다음과 같이 그려봤어요. 제가 조금 전에 눈 내리는 시골 풍경을 그려주세요, 그려줘요 하고 얘기를 했던 것이어서 거기에 따라서 이런 내용들이, 이런 내용들이, 이런 이미지들이 그려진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다른 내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두 개 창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내용을 쓰면 됩니다. 어떤 내용을 한번 써볼까요? 해 뜨는 모습을 그려줘요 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해 뜨는 모습, 해 뜨는 모습을 그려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 뜨는 모습을 그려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해 뜨는 모습을 그려줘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옆에 있는 이 보내기를 하면 됩니다. 터치하면 되죠. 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깜빡이면서 작업이 진행되는 것이 표시되고 있죠. 아래쪽에 이렇게 깜빡이면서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자, 벌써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지금 바로 제가 얘기한 것에 대해서 이미지를 이렇게 표시되고 있죠. 이미지를 다음과 같이 그려봤어요 라고 표시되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그려진 이미지 넉 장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장씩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아주 멋있는 그림이 금세 그려졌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내 갤러리에 다운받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쪽에 앨범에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런 모습이네요. 이런 모습이 그려졌네요. 이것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장을 했습니다. 앨범에 저장되었습니다. 또 다른 것도 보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실내에서 해 뜨는 모습을 보는 풍경이네요. 또 이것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되어 있고 또 다른 모습도 보겠습니다. 아주 멋진 모습이 나타나네요. 또 이것도 저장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했습니다. 그러면 이 Wrtn 앱에서 저장된 사진들은 갤러리에 내 앨범에 뤼튼이라는 별도의 폴더가 생겨서 그곳에 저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갤러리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어, 갤러리의 앨범 중에서 여러 가지 폴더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없이 많은 폴더를 생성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쭉 올려보겠습니다. 아마 최근에 생성된 것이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 쪽에 있지 싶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은 뭐라 있습니까? 뤼튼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터치하면은 뤼튼 앱에서 저장된 사진은 모두 다 이곳에 저장된 것입니다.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했습니다. 그럼 바로 여기에서 조금 전에 해 뜨는 모습을 그려준 에이아이가 그려준 모습들이 이렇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씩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또 다른 그림도 앞에 있는 그림을 이렇게 가져왔죠. 저장되어 있습니다. 또 이것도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이 다 저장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뤼튼 앱에서 저장된 이미지들은 갤러리에 뤼튼이란 별도의 폴더에 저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에이아이가 그린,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은 이 그림을 요구한 사람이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림이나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 있어서는 다른 어떤 챗지피티보다는 뤼튼 chatgpt 앱을 사용하시면 아주 편하게 쉽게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잘 활용함으로써 우리의 일상을 보다 편리하고 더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용도변경티비는 계속해서 우리의 일상과 관련해서 유익한 정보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